현대힐스테이트 마크로엔 이십구 평입니다. 어, 현관에 중문 있고요. 작은 방 하나에 조합원 옵션이니까 어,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방 앞에 한 개 있는 앞에 이 P타입을 좋아하시는 분이 이런 공간이 많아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엌 쪽에 가시면 싱크대가 있고요. 또 한쪽 벽면에 뭐 여러 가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다음에 베란다도 꽤 넓은 편입니다. 어, 이 집은 거실이 어, 앞 아파트가 엘리네뜰 삼 단지인데요. 굉장히 백 미터 이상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쁩니다. 그리고 안방으로 가면 다시 서남향으로 창이 하나가 있고요. 다음에 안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대가 있고요. 또 여기 붙박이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이 있고요. 다시 거실로 나가 보겠습니다. 마크로엔이 이제 입주한 지가 두 달이 넘으니까 굉장히 정리정돈돼서 어, 정원도 이쁘고 이제 물건도 거의 없고 그런 것 같네요.